안녕하십니까 여러분. 오늘은 팔월 십사일입니다. 지금 저녁 여섯 시가 가까워지고 있고요. 저는 이제 퇴근길에 있습니다. 어, 이제 팔월 중순이 지나면서 비도 많이 오고 이렇게 숲이 무성해졌습니다. 여기 우리 연못에 어, 풀도 많이 자랐고요. 매미 소리도 한참 들립니다. 내일부터 팔 일오 연휴가 있죠. 저는 또 내일부터 오 일 동안 제주 본가에 가게 되었습니다. 어, 벌써 칠월, 하여튼 유월부터 해가지고 제주에 가 있는 기간이 거의 삼분의 일 이상은 된 것 같습니다. 그러니까 이번에도 또 가게 되면 이제 휴가 연차 다 쓰고 그래가지고 쉴 날이 많지 않은 것 같습니다. <clears throat> 어쨌든 집에 이제 일을 수습해야 되기 때문에 이번에 오 일 또 길어지면은 또 육 일이 될지도 모르겠고요. 일이 있습니다. 아, 여러분, 오늘은 그 저희 어머니가 이제 뭐 아프셔서 제가 이제 최근에 많이 집에도 가고 <clears throat> 했었, 했었는데요. 처음에는 그거 원인을 잘 몰랐습니다. 그래서 이제 예, 일어나지 못하고 그래가지고 허리를 다치셨나? 그래서 이제 처음에는 병원에 갔는데 뭐, 뭐 노인들이 많이 그 걸리는 압박골절로 이렇게 진단을 했다가 나중에 뭐 협착증? 예, 척추 협, 협착증 이렇게 이런 걸로 진단을 좀 잘못해가지고 좀 시간을 좀 며칠을 좀 보냈는데요. 그래서 어머니 상태가 계속 안 좋았어요. 이게 말씀도 잘 못하시고 이제 병원에서는 그렇게 해서 이제 며칠 병원, 어, 보내고 이제 응급실로 갈 수 있었는데, 그래서 여-, 열도 있었고 열은 이제 좀 좋아졌지만 <clears throat> 설사도 많이 하셨고 말씀도 잘 못하시고 이제 곡기도 거의 끊으시고 그래가지고 힘들었었는데, 그 뭐 뭔가 이제 빨간 자국이 있어 그래가지고 이제, 어, 병원에서 좀 물어봐서 혹시 밭일이나 그런 걸 한 적이 있냐 해서 이제, 어, 들어보니까 그런 일이 좀 있었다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검사를 했더니 그 진드기 물린 그 사람들이 걸리는 에스에프티씨라고요. 좀 우리말로 되게 길더라고요. 어, 중증 열성, 음, 혈소판, 어, 감소 증후군이라고 에스에프티씨라 그러는데 이게 너무 길어서 에스에프티씨라고 좀 맞, 이렇게 맞는 것 같습니다. 그래서 가끔 우리가 뉴스에서도 진드기 물려서 에스에프티씨 걸려서 죽는 경우들도 나오는데, 이번에도 그래서 굉장히 그 위급한 상황까지 갔던 거 갔, 갔었습니다. 그래서 제가 내려갔을 때에 그 여러 가지 수치들이 많이 안 좋아졌고 혈소판도 뭐 안 좋아져서 심장 쪽 막 얘기가 있었고, 그 다음에 신장이 특히 많이 안 좋아졌었는데, 그래서 그 당시에 병원에서는 그 연명 치료에 대해서 의사를 묻더라고요. 왜냐하면 더 나빠지면은 이 생사가 위태로울 수 있는데 연명 치료를 어떻게 하겠느냐, 뭐 이런 약간 좀 그 당혹스러운 경우까지 갔었어요. 뭐 그 이후로 좋아져서 괜찮았지만, 그래서 잠깐 고민을 저도 했었습니다. 그래서 기본적인 거는 하고, 또 연명치료를 어머님이 평소에 뜻이 있었기 때문에 그 연명치료를 너무 지나친 부분까지는 안 하는 걸로 기본적인 정도까지만 이제 어 이제 한다라고 이제 제가 이제 서명을 했는데, 그러면서도 어 굉장히 이런 경우 닥치지 않았으면 좋겠다, 그렇게 되게, 되게 바랐거든요. 왜냐하면 그 만성적인 병으로 오랫동안 이렇게 그 병, 그 치료를 하고 있는 상황이 아니었기 때문에 갑자기 안 좋아지는 경우에 대해서 제가 임의로 판단하기가 좀 되게 곤란했다라고 생각을 저는 듭니다. 어쨌든 이제 그, 그게 이제 어, 잘못하면은 생명을 앗아갈 수 있는 그런 병, 그 어떤 감염이었다는 거에 대해서 어, 어쨌든 지금 많이 좋아지셨는데 신장 쪽에 그 기능이 좀 많이 문제가 있어서 지금은 그 소변 그 호스를 지금 부착했어요. 그래서 좀 많이 번거로운 상태입니다. 다른 기력은 지금 많이 회복하시고 있는 상태입니다. 그래서 어, 이제 기존에 뭐 장에 가서 일을 한다라든지, 그리고 이제 혼자서 집에서 그 식사를 챙기고 이렇게 하시는 그 할 수 있는 상황은 아니고요. 좀 어쨌든 기력을 회복하고 있는 상황입니다. 저 오늘 같은 경우는 이제 그래서 그 연명 치료에 대해서 그 말기암이나 뭐 이런 분들이 이제 계속 그 논란이 되어 있던 부분인데, 이게 연명 치료를 하면서 이게 이렇게 맞는 거냐, 어, 이제 법적으로 이제 우리가 법이 생겼거든요. 연명 치료를 이제 안, 안 해도 될 수 있는 법을 이제 의사를 표현하거나 이제 하게 되면은 연명 치료를 중단할 수 있는 어떤 법적인 근거는 마련됐지만, 또 현장에서는 이게 또 사람마다 또 다르기 때문에 중단한다 그랬다가 또 나중에 그 항의를 하거나 뭐 소송하거나 뭐 이런 부분들이 있어서 되게 조심스럽게 이제 접근을 한다고 그러더라고요. 그래서 그런 부분들에 대해서 어 최근에 이제 신문 기사가 나왔는데 우리나라에서 삼백만 명을 돌파했답니다. 자기의 연명 치료를 이제 하지 않겠다라고 하는 사람들이 이제 이제 삼백만 명이 넘었고, 실제로 이제 그렇게 된 사람들도 하는 사람들도 수십만 명이 이제 그렇게 하고 있는데요. 또 반면에 아까 말씀드렸지만은 그 연명 치료의 기준이 어 임종기에 대한 어떤 판단을 하는 부분에 대해서 우려스러워하는 그런 부분들 좀 있고 하기 때문에 아무튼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정착이 됐었으면 좋, 되면 좋을 것 같습니다. 그래서 정말로 무의미한 연명, 연명 치료가 분명히 있겠죠. 그래서 이제 어떤 치료를 기대하기 어려운 상황에서 단순히 이제, 이제 생명만 연장하는 그런 부분들은 어, 좀 불필요한 부분들도 좀 뭐 있을 것 같다는 생각이 들고요. 또한 그 비용 면에서도 연명 치료를 그 중단을 안 하고 삼십 일에, 그러니까 사망하기 삼십 일에서 일주일까지 계속 연명 치료를 해왔던 사람들의 한 달 그 의료비가 천팔백만 원이라 그러더라고요. 그렇-, 그렇지만 반면에 이제 삼십 일, 사망하기 삼십 일 이전에 미리 연명치료를 중단한 경우는 한 사백육십만 원 정도 나와서 비용적인 면에서도 그 연명치료에 따르는 그 비용도 만, 아, 만만치 않다라는 그런 어떤 기사가 같이 나왔었습니다. 그래서 저 같은 경우나 여러분들 같은 경우도 연명치료에 대한, 어, 그런 부분을 한번 그 생각해 보시는 것도 좋을 것 같아요. 그러니까 저도 요번에 해보, 해보니까 아, 가장 기본적인 것부터 있더라고요. 뭐 그 수혈, 산소, 음, 뭐 이런 부분에서부터 뭐 이렇게 심장 압박되고 심장 마사지 뭐 이런 부분들, 투석 뭐 이런 것까지 이제 좀 이렇게 다양하게 돼 있는데, 그런 부분들은 한번 사전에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필요도 있지 않겠나라고 생각이 듭니다. 왜냐하면 이제 나중에 이제 가, 가게 되면, 예, 본인의 의사를 제대로 전달하지 못할 수도 있거든요. 그러니까 이게 뭐, 그리고 그, 그렇게 되면은 본인의 문제뿐만 아니라 자녀들이나 그 보호자들까지도 고민을 많이 해야 되는 부분이, 예, 있을 것 같습니다. 한번 이렇게 해서 우리의 그 마지막, 그 우리 부모님의 마지막을 또 이제 다가오는 걸 보면서 우리 자신의 어떤 마지막도 생각해 볼 수 있는 그런, 어, 시간도 됐으면 좋겠습니다. 저는 내일 아침 일찍 비행기로 가면서 또 제주도에서 며칠 또 보내게 되겠습니다. 여러분들 주말 잘 보내십시오. 안녕.